안녕하세요, 존청입니다. 오늘 12월 31일 stimulus 협상을 포함한 미국 경제, 정치 등 시사 관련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제는 상원에서요, 재난지원금을 2,000불로 인상하는 법안에 대한 논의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내년 초 의회에서 공인될 이번 대선 선거인단 투표 결과와 관련해 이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하겠다라는 첫 상원의원이 나왔다는 소식, 또한 이와는 별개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취임 즉시 트럼프발 정책들을 뒤집을 방침이다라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재난지원금을 2,000불로 높이는 그 입법안에 대한 상원에서의 논쟁 소식인데요. 관련해서 신문기사를 살펴보면은요. 이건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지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노력이 dead니까 뭐 암초를 만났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 CNBC의 머리글 보면 2,000불 stimulus check 법안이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 중에 서로 관련 없는 것들을 연계시킴으로써 법안이 무력화되고 있다, 희미해지고 있다, 안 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얘기죠. 말하자면 재난지원금을 600불에서 2,000불로 인상하는 안이 현재 미 상원에서 가로막힐 위기에 처했다라는 내용이죠. 어떻게 된 건지 좀 더 이 어제 상원에서의 움직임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매커넬 원내대표는 이 지원금 지급 규모를 $2,000로 늘리는 방안과 더불어서 이 섹션 230라고 하는 이 소셜미디어 기업에 대한 면책 특권을 제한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이 통신법 개정안이잖아요. 그리고 또 대선 관련해서 문제를 조사하는 그 위원회를 설치하자라는 그 두 가지 내용을 한데로 묶어서 세 가지가 되겠죠. 이 법안을 제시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 세 가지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에 본인의 그 성명서를 통해서 주장했던 그 내용들이고 이 내용이 모두 매커넬 상원의원의 법안에 담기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 매커넬 원내대표는 동시에 이 세 가지 사안을 절대로 구분할 수 없다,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것. 또한 이 1인당 지원금을 2,000불로 늘리는 방안은 재정적인 어려움이 없는 사람들에게까지 돈이 지원되는 비효율적인 방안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상원이 이 내용만을 신속하게 통과할 현실적인 방법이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모순처럼 들리는데요. 왜냐하면 세 가지를 다 같이 다루는 법안을 본인이 제시하고 또 상정을 제안하면서 그 중에 한 가지는 하면 안 되는 내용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내용이 세 가지를 포함한 법안, 본인이 제안하는 그 법안에 포함이 된 것이고요. 뭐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섹션 230에 대한 그 개정이라던가 아니면 이 대선 문제 조사라고 하는 것은 2,000불 지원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말이죠. 관련해서 매커넬 의원의 어제 상원에서의 발언을 좀 더 살펴보면요. 이 하원이 통과시킨 2,000불 단독 법안은 도움이 필요 없는 이 민주당의 부자 친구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주기 위해서 정부의 부채를 늘려달라는 그런 위협이고 여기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한 거죠. 이 내용은 뭐냐면 재난지원금을 이제 확대하는 이 하원이 통과한 법안에는 이 연소득 기준이요, 기존에 통과된 법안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최대 30만 불까지 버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도 지원 금액이 지급되다 보니까 이걸 이제 강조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동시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했던 나머지 두 개까지 같이 포함해야만 다뤄질 수 있겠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물론 민주당에서는 즉각 반응에 나섰습니다. 반대했죠. 매커넬 의원에 이어서요, 발언에 나선 척 슈머 민주당 원내대표는요, 2,000불 단독 법안에 대해서 만장일치 표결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매커넬 의원의 반대로 무산이 되었고요. 또한 이에 이어서 버니 샌더스 의원도 목요일 오전 단독 법안, 2,000불 인상 단독 법안을 표결하자고 제안을 했는데 이건 또 매커넬 의원이 아니라 또 다른 공화당의 강경파 지도부 의원인 맷 투미 상원의원의 반대로 인해 무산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팻 투미 의원은 마찬가지로 비슷한 발언을 했죠. 말하자면 우리가 벌써 지난번 이 2차 경기 부양안 통과시킨 것으로 인해 1조 달러 가까운 지출이 예상되고 있고, 그런데 여기서 2,000불로 올리는 방안을 추가할 경우에는 거의 4천억 불의 지출이 더 추가되다 보니 이걸 지금 돈 필요 없는, 지원금이 필요 없는, 심지어는 부자들에게까지 지원되는 내용인데 이걸 하자는 말이냐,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 밖에도 공화당 측에서는 존 코닌, 텍사스 상원의원인데요. 또 역시 발언에 나서서 팬데믹 상황에서 고통받지도 않았던 이들까지 포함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이 3천억 불, 4천억 불이나 더 쓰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어떤 비슷한 의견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 매커넬 원내대표를 포함한 이 공화당 지도부는 기본적으로 2,000불 인상안, 이 단독 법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공화당의 주류들이 앞으로 퇴임이 다가오는 이 트럼프 대통령과 선긋기에 나선 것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차기 대선 등 주요 선거에 출마하려는 의원들은 다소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존 홀리 또는 마르코 루비오, 그 다음에 이 켈리 로플러하고 데이빗 퍼듀 의원은 이번 조지아주 상원의원의 결선 투표에 지금 출마하고 있는 현직 상원의원이죠. 이들은 $2,000 인상안에 찬성 입장을 보였고요. 특히 이제 방금 말씀드린 이 조지아주 결선 투표를 앞둔 두 상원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을 현지 선거운동에 계속해서 초청하면서요, 인상안 통과를 촉구하고 나서는 그런 상황인 거죠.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도 이 현금 지급 증액안을 도입해야 한다라는 그런 주장을 트위터에서 강조했고요. 그러나 매커넬 의원의 이 법안에 대해서는 별도의 입장 표명을 하진 않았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은요, 이 사안에 대해서 각자 강조했지만 연계해서 동시에 통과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지는 않았고요. 특히 2,000불 인상안에 대한 것을 가장 강조한 입장이었었죠. 그러다 보니 이 대부분의 언론에서는요, 매커넬 의원의 이와 같은 새로운 법안은 이 조지아주 상원의원 결선 투표를 앞두고 내놓은 어떤 면피성 발언이다, 면피성 방안이다라고 풀이를 하고 있고요. 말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를 모두 수용하는 그런 모습을 표면적으로 보여주면서 대통령과 맞서는 모양새를 피하고요. 그러나 또 실질적으로는 수용하기 어려운 주제들을 함께 처리하도록 제안함으로써 법안 처리가 어렵게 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또 이제 거기에 추가로 이 조지아주 결선 투표에 나서는 이 공화당 후보들이 뭐 2,000불 증액에 대한 것도 다 포함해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적극적으로 표명할 수 있는 그런 뭐 장을 열어준 거다, 뭐 이런 식의 해석이 나오는 거죠. 물론 이 현금 증액을 제외한 나머지 사안에 대해서 민주당이 뭐 동의할 가능성이 뭐 없는 만큼 부양책 규모를 더 늘리지 않는 그런 결과까지도 달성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목적에서 나온 방안이라고 보는 거죠. 다음 소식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요, 대선 결과에 대한 문제 제기를 계속하고 있죠. 이러는 가운데 이 선거인단 투표 결과에 이의를 제기하겠다는 첫 상원 의원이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연방의회가요, 대선 결과를 내년 1월 6일에 공식적으로 승인할 예정이죠. 미국 대선은 이 국민들이 선거를 치른 뒤에 이 결과를 반영해서 선거인단 투표가 이루어지고요. 또 선거인단 투표의 결과에 대해서 의회에서 인증을 하죠. 이와 같은 의회 인증을 통해서 최종 결과를 확정하는데요. 현재는 아시다시피 이 의회 인증만 남은 상황입니다. 의회는 이제 내년 1월 6일에 합동회의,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인정하고 당선인을 발표하는 이와 같은 절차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합동의회에서는요, 선거인단 투표에 이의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상원과 하원에서 뭐 각각 한 명 이상이 특정 주의 선거인단 이 투표 결과에 이의를 제기하게 되면 각각 그 상하원에서 뭐 2시간 한도에서 토론을 벌이고요. 이에 대해서 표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하원에서 모두 그 내용, 그 특정 주에 대한 내용에 대해 문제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면 그 주의 선거인단은 전체 집계에서 빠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물론 뭐 상하원 한쪽에서도 이 내용을 부결하게 되면 빠지지 않고요. 그 부결되면 이제 인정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배경에서 이 폴리티코죠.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에 따르면 일부 공화당 의원들이 경합주 선거 결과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겠다라고 나선 상황이고, 또 여기에 추가로 현직 상원으로서는 처음으로 홀리, 조시 홀리라고 하는 미주리주 상원 의원인데요. 역시 선거 결과에 문제 제기를 하겠다라고 성명을 30일에 발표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요, 민주당은 당연히 어떠한 이의 제기도 거부할 것이다 라고 밝혔고요. 또 공화당의 상원의원 몇몇 또는 여러 명도 이와 같은 움직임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표명했는데요. 특히 매커넬 원내대표도 이 제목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와 같은 이의 제기 의사를 표명한 의원들에게 동조하지 말 것을 다른 의원들에게 계속해서 촉구해 왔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을 봤을 때 큰 주목을 받을지 의문이다라는 게 신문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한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선 결과를 뒤집으려고 하는 마지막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하면 또한 이 바이든 당선인은요, 본인의 취임 즉시 트럼프 발 정책들을 다 뒤집을 방침이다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팍스뉴스인데요. 팍스뉴스에 따르면 이 인수위 측에서는 내년 1월 20일 바이든 당선인의 취임식 날까지 이 시행되지 않고 발표만 된 Midnight Regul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중단 또는 연기하도록 하는 그런 지시가 바이든 대통령 취임 당일 내려질 것이라고 인수위는 발표했습니다. 이 Midnight Regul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임기 종료를 앞둔 정부가 레임덕 기간인 막판 이 몇 달 기간 동안에 추진하는 정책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현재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이민 규제 강화라던가 저소득층에 대한 어떤 지원, 제한 등에 있어서 여러 분야에서 막판 정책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바이든 당선인은 취임 첫날부터 이와 같은 트럼프 대통령의 Midnight Regulation에 대해서 지우기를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보여줬다고 하네요. 대선 결과를 둘러싼 이 분쟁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대선 결과를 둘러싼 분쟁도 이제 곧 정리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이 오늘 준비된 소식이었습니다. 어제 전개된 상황으로는요, 남은 4일간의 회기 중에 2,000불 인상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점점 낮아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